똑같이 시험인 것 같지만 어떤 시험은 우리를 세우게 하고 어떤 시험은 우리를 무너지게 합니다. 여러분, 이 시험 앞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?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? 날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들이 발을 내딛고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가 곧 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십시오. 충성하십시오. 항복하십시오. 그러면 하나님이 그 항복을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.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주의 능력으로 우리 항복을 승리로 바꾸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날마다 기도하는 가운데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